마주봄. 마주 본다는 것은 이미 보아오던 것을 새로운 시각으로 바라보는 것을 뜻합니다. 매일 보는 덤덤한 남편과 마주보고 진지한 속마음을 나누고, 얼굴 보기 힘든 자녀를 짝사랑하는 심정으로 마주보고, 한동안 못 만났던 친구와 마주하고 깔깔 웃으며 옛 추억을 떠올리고, 형형색색의 꽃과 반가운 햇빛, 적당히 부는 바람에 나를 객관화시켜 마주보는 시간이지요. 마주 본다는 것은 상대에게 시선을 고정하고 마음의 문을 열 준비를 하고 있다는 뜻이고요. 다른 표현으로는 새로움을 맞이할 준비가 되었다는 의미일 수도 있겠습니다. 새롭다는 것은 항상 우리에게 설렘을 가져다 줍니다. 로맨스, 사랑의 기운, 연애의 감정처럼 생명의 기운이 솟아올라 그 기운을 마주하는 느낌이지요. 아카시아 줄기를 따서 잎사귀를 떼어내며 중얼거립니다. 사랑한다, 안 한다. 사랑한다, 안 한다. 이처럼 설렘은 긍정적인 마음과 부정적인 마음을 동시에 마주하게 됩니다. 신앙의 모습도 이와 비슷합니다. 우리가 하나님과 마주할 때 그분과의 로맨스가 시작됩니다. 그러면서 우리 안에 뜨거운 열정과 의심의 서운함과 마주하게 됩니다. 사랑한다, 안 한다. 사랑한다, 안 한다. 하나님을 향한 뜨거움과 의심의 서운함 사이 우린 어디쯤 있을까요? 마주봄은 사랑하는 것입니다. 추웠던 시간들이 지나고 어느새 생명을 가득 담은 녹음의 계절을 마주한 우리에게 새로운 시작을 선포하는 것처럼 느껴집니다. 어렵고 희망이 점점 사라지는 것처럼 보일지라도 새로이 다시 일어설 수 있는 가능성이 있다고 이야기해 주는 것이며 마주보는 용기이기도 합니다.
늘 그 자리가 안전해서 익숙해서 머무르고 싶은 그곳을 떠나 어쩌면 불확실할 수도 있고 실패를 맛볼 수도 있는 변화와 도전의 장소와 마주할 용기를 내라고 하는 것 같습니다. 마주봄의 이면에는 두려운 마음이 있기도 합니다. 두려움은 우리를 가두어 둡니다. 두려움은 삶에서 많은 가능성의 문을 닫아버리죠. 닫힌 문은 남도 나도 못 지나갑니다. 어느덧 용기는 점점 사라지고 가진 능력마저 축소되어 응당해야 할 일을 모른 척하고 지나게 되면서 부끄러운 날들이 많아집니다. 우리 삶 속에 찾아드는 어떠한 부끄러움조차도 그분을 대하듯 용기 내어 마주할 수 있다면 주님은 분명 괜찮다고 말씀해 주시겠지요. 외면하지 않고 다시 주님을 바라보면 부끄러운 순간들을 가려 주시겠지요. 우리는 날마다 새로운 날을 마주합니다. 누구도 먼저 가보지 못한 길입니다. 첫 발을 떼고 용기를 내세요. 용기는 두려움이 없는 인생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두려움보다 더 크신 분, 죽음보다 더 크신 생명이신 그분을 마주하는 것입니다. 코람데오, 하나님 앞에서 이 한 주도 그분과 마주함으로 아름다운 설렘의 속삭임을 느껴보시길 바랍니다. 아침의 쉼표 황미경 사모였습니다.